볼까요? 여기 있다. 영어도 한 마디도 없는 거야? 특이가 나가는 것 같은데. Excuse me, can I get a ticket? No, ticket? No, There? 아 no, 오케이. 아까 오면서 티켓 못봤는데? 그니까 러아 땡큐 티켓이라고 하니까 티켓 다운히어 티켓 들어오면 다운 다운 왼쪽에서 아래로 내려가면 있습니다 아 써있다 티켓 티켓 오피스 여기다 배고파 귀여운 꼬맹이가 호갯길을 또 하죠 <laughs> Hello. 네. 여기도 이집트 관광공사가 있나? 티켓이 다 똑같이 생겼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깐 신기하다 저 바로 앞에 보이는 와 웅장하구만 와 고대 상형 문자 대박 와. <laughs> 이게 사실 뭘 의미하는지 가이드가 없으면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공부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되게 이쁘네. 하늘 보이는 뷰. 여기가 첫 번째 사진 스팟. 그리고 저는 여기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 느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Excuse me. Can Can you take a picture for me, please? Okay. Thank you. Here. okay like like this okay then okay please. yeah yeah okay. thank you no problem yeah this is fine okay yeah please. and Charlotte is here okay yeah thank you Achoo. 이제 룩소로까지 얼마 안 남았다. 룩소록까지 지금 쳐봤는데두 시간 걸리겠는데? 룩소로까지 2 시간이요? 아저더 이상 못갈것 같은데. 베드포시 전 괜히 들린다 했나? 아, 그런 생각 들기도 했지만 그냥 아이스만에서 바로 버스 네. 타고 룩소로 갈까갈걸예요 네, 그때 못 봤으니까 궁금했겠죠. 아니 코문부 괜찮긴 했는데 공사중인게 좀 아쉬웠고 저거 말고는 뭐 이제 호객행이 시작 w yeah. We from the Korea 아 ah, 땡큐 Welcome my friend e o Korea. Thank you. After finish your temple this is my shop maybe after oh, come, yeah. if you have time. Okay, thank you. This is this one. Oh yeah. My name m o h a m m a d m o h a m m a d Yeah, what's okay. your name? My name is Ha Chanji. Ha Chanji. Yeah. Welcome Korea. Thank you. I love, Korea. You. I love, Korea. I love Egypt too. This, this is my cat from my shop. h oh, a okay. you h a v e time. I w a i t for you number one my shop. Okay, thank you. Oh, See you. Thank you s i r p This is the i c t e r e 자기네 샵 와서 놀러오라고. 여기좀 네. 비싸네요. 550 파운드 더 비싸다. 그러니까. 우 Fantastic. Thank i m o k This is gift. Oh. Sure. m u h If you have time, 아, okay. Okay. Thank you. This gift, sure. okay. 갑자기 선물을 줬어요. 저희가 이걸 들고 있어서 오. 개꿀인데요. Okay. 선물 아니기만해. 오, 가끔 외국인 많이 받아주니까 이런 장점도 있네요. 더 이상 신전 안 봐도 될것 같아요. 아, 이렇게 질릴 정도로 봐야 후회가 안 남긴 해요. 질렸다, 오면서. 내가 이걸 꼭 봐야 되냐? 라는 생각이 들어 버리는 순간, 더 이상 안 봐도 된다. 여기 뭐하는곳 이지？벽 화가 엄청 그려져 있 네. 오, 훨씬 거대하네 코먼보보다. 와. 와 거대하다 그림들이. 약간 해리포터 죽음의 성물 성에 온것 같은 느낌이네. 와, 되게 웅장하다. 코 모모 보다 훨씬 보존도 잘돼 있고, 문 양도 더 이뻐 보인다. 콩은볼을 굳이 안 봐도 될 뻔했네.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아, 뒤에 벽화들이 엄청 거대하게 나와 있고, 저기 천장도 한번 봐볼게. 천장에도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설명해주는 사람도 있네요. 그리고 이제 호루스의 신 같이 생긴 와. 길이 계속 나있어. <laughs> 와 올라가는 곳이 있어서 어, 와봤는데. 잠을 서로 잠겨져 있는데 너무 아쉽다 저 위에서 볼수 있는 뷰가 있을 텐데